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먹방이 아니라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 시작해 볼게요. 고고싱. 자, 제가 지금 금을 들고 있습니다. 짜잔. 진짜 신기하죠? 자, 친구들, 제가 금을 진짜 들고 있어요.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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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모양은 앞에가 하트, 뒤에가 네잎클로버. 그리고 작은 것도 있는데요. 제가 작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큰 거랑 작은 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짜잔, 좀 다르죠? 얘는 작은 거가 훨씬 작고 큰 거가 훨씬 더 크죠? 네, 그렇고요. 네? 자, 요거는 모양이 앞에가 꽃 모양, 그리고 뒤에가 윙크 모양이에요. 윙크. 윙크인지 아니면 닭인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에 따단! 이 초콜릿들이 엄청 많아요. 자, 요거는 작은 것도 있는데요. 작은 거 하트, 그리고 작은 거 네잎클로버. 요거랑 똑같은 모양인데 요거는 눈이 있죠? 눈. 눈이랑 눈이랑. 얘는 눈 없는 거예요. 짜잔, 눈 없는 거죠? 자, 아, 안녕하세요. 이정혜님.
응?
아닌가?
누구죠? 오, 누가 왔네.
안정혜?
안정혜님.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이거를
이거 오늘 이거 먹방.
이거 먹방 해볼 거예요.
이거 초콜릿.
초콜릿이에요.
먹방 하는 겁니다.
네, 먹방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금이 아니라.
먹방 유튜버거든요. 자.
아하!
아하.
알겠습니다. 좋았어요.
네, 이거 일단 한번 떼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바로 떼세요.
응. 아닙니다.
아, 그냥 떼집니까? 떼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냥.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도 한번 떼볼게요.
밑에 제가 한번 떼도록 하죠.
저도 초콜릿 진짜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민이도 초콜릿 완전 좋아합니다.
네, 한번 먹으면 기분이 엄청 좋아요.
어라.
자, 네잎클로버.
여러분들 이제 먹어볼게요.
네, 먹어볼게요.
오, 근데 진짜 돈처럼 생겼다.
네.
금.
금롤.
금돈. 오. 맛이 어떻지? 맛은 무슨 맛이지?
그냥 초콜릿 맛이에요.
맛은 그냥 초콜릿 맛이래요. 완전 많다. <laughs>
키키키.
여기는 조용한 먹방. <laughs> 조용한 먹방입니다.
자, 작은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작은 거. 자, 어이, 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게 근데 좀 뜯는 게 힘든 것 같네.
네, 뜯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죠? 네.
자,
엄마 아닙니다.
엄마 왔다.
엄마 아니고요. 언니입니다.
언니, 오늘,
네. 하도 엄마라는 말을 들어가지고 이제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하.
네.
이것도 맛은 똑같아요. 작은 거.
지민이는
언니가 착하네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laughs> 날라갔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네요, 순간.
실시간.
순간 깜짝 놀랐어요.
네.
날라차기.
지민이랑 언니는 나이 차이가 13살이나 차이 납니다.
키키키 스프.
슈퍼로켓. 슈퍼로켓. 저의 콧구멍 바람의 힘입니다. 이렇게 하면 날아갑니다.
<gasps>
자꾸 날리지 마세요. 네. 일단 껍데기는 다 날렸고요. 나중에 우리 만들기도 한번 해볼 거예요. 만들기 수업도 할 건데 그것도 나중에 봐주세요.
네. 네. 저 나가봐야 해요.
네. 잘 가요.
네, 잘 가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잘 가요.
나중에 영상 봐주세요.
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거를 안 될 때는
안 될 때는 부숴서 이게 잘 안 벗겨진다네요.
이것을 자, 이렇게
ASMR 가까이서.
지민이의 조용한 ASMR.
<laughs>
어잉? 또 오셨는데?
응?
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네, 바이바이.
우리는 열심히 방송하고 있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꾸벅. <laughs> 꾸벅. <laughs> 꾸벅.
<laughs>
아, 아니야. 난 아닙니다. 난 아닙니다.
입니다.
여러분들 이 그물이 웃기게 생겼어.
<laughs> 슈퍼 주먹. 슈퍼 주먹 같.
이거 여기 지민이 손 넣으면 되겠다.
언니 손 넣으면 되겠다.
지금 저희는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7분 27초를 지났고요. 지금 이제 7분 30초가 지났습니다. 지금 방송한 지 7분밖에 안 되는데 한 명이 들어오셨어요. 예!
예.
오, 예.
어, 예.
어머, 쓰러져 버렸다.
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춤추다가 쓰러져 버렸다요.
<laughs> 네.
예. 우리 다 같이 지금 저희가 지금 침대 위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떼스타. 네, 근데요. 이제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놀이.
네. 이걸로 시장놀이 해도 재밌을 것 같네. 그죠?
네. 누가 사장할까?
아, 아니지.
가위바위보.
내가? 아니지. 넌 그러면은, 물건을 파세요. 그럼 내가 이 돈으로 내가 사겠습니다. 이거 야, 초콜릿 왜 흘렸어요? 자, 먹어요.
괜찮아.
지금부터요. 저희는 시장놀이를 할 건데요. 제가 이 돈으로 물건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도 살 거고요.
네.
보조 배터리도 살 거고요.
네.
그리고 이어폰도 팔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지민이가 돈을 부르는 대로 돈을 주겠습니다.
네.
그럼 너는 주는 대로 먹으세요, 그냥. 자, 시작!
네. 어떤 거 해줄까요?
저는 지민이를 사겠습니다.
네.
<laughs> 얼마죠? 저는 지민이를 살게요.
500원입니다.
500원이요. 그러면 큰 돈 하나 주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넌 내 거고요. <laughs> 근데 잠시만요, 여러분들.
<laughs>
지민이 고개 살짝만 숙여볼래요? 여러분들, 저 이 모자도 탐나는데요.
네.
이것도 사보도록 하죠. 이건 얼만데요?
이거 600원.
600원이요? 그래요. 그러면은 큰 돈 하나랑 작은 돈은 다 먹어버렸네요.
네.
너가?
<laughs>
그러면 그냥 어쩔 수 없이 제가 좀 손해본다고 생각하고 그냥 1,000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네. 거스름돈 주겠습니다.
그럼 이건 제가 이제 가져갈게요.
거스름돈.
아, 이것도 저 먹으라고 하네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여러분.
조용한 방.
조용한 먹방. 지민이의 조용한 먹방.
잘 안 될 때는 부스에서 하면 돼요.
부술게요, 그러면. 아직. 너무 달다요. <laughs>
<laughs> 어떤 거 살 거예요?
그냥 초콜릿 맛이다.
어떤 거 살 거예요?
이번에는
네.
보조 배터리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요.
아, 너무 달다.
<laughs>
못 먹겠다. 이거, 아, 공짜래요.
이거는 공짜입니다.
예.
<laughs>
득템. 그 다음에,
어떤 거 살 거예요?
갑자기 이 반지가 탐나네요.
<gasps>
이 반지를 사도록 하죠. 얼마죠?
네, 이것도 공짜입니다.
공짜래요. 그러면 나는요.
네.
핸드폰.
이것도 공짜입니다.
공짜래요. 오, 예.
또 뭐 사실 거예요?
이제 안 살래요.
안 살래요?
이제 물건이 없네요. 이어폰은 안 살래요.
네?
안 살래요.
안 살래요?
네.
그거 공짜인데.
아, 그래요? 다 공짜라네요.
<clears throat> 두 개 빼고는 다 공짜예요.
뚱, 뚱,
뚱, 뚱, 뚱, 랄랄랄라. <laughs> 오우!
라라라라. 찹,
짝! 어구구구.
찹. 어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이 짝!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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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지민이랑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게임?
하트랑 클로버잖아요.
네.
자, 언니가
네, 하트랑 클로버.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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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 여기에는 무슨 모양이 있을까요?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하나, 둘, 셋. 오, 정답!
맞췄다!
오, 정답. 여러분, 네잎클로버. 와, 정답.
언니, 내가 또 해볼게.
알았어요. 자, 이번엔 지민이 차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모양이게.
아까 클로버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하트.
하나, 둘, 셋.
둘, 셋.
하트 맞췄습니다.
아, 우리 지금 누가 보면 사기치는 줄 알겠다, 지민아.
<laughs>
진짜 진지하게 우리 다시 해봅시다.
이제 우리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맞춰보도록 하죠.
언니가 먼저 맞춰야 돼.
네, 알았어요. 아까 방금 뭐가 나왔죠?
아까 방금?
네, 어머야, 내 얼굴 나오네.
<laughs> 아까 방금
아까 방금,
내가 먼저 맞췄으니까 네잎클로버 맞춰.
아까 네잎클로버였어?
응.
그러면 이번에는
난 다 골랐어. 뭐가 있게?
클로버.
그리고 정답.
오, 또 맞췄습니다. 자, 그다음 지민입니다.
약간 손 안에 보이는데.
보이긴 보이죠? 금이 보이겠죠? 자, 해볼게요. 헥!
하트.
하트요? 하나, 둘, 셋. 하트! 오! 오, 대박! 오! 오, 우리 잘 맞추고 있음.
<laughs> 나는 두 개 해볼래.
야, 그런 게 어딨어요. 손도 작은 게. 자, 그냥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자, 해보세요.
두 개는 뭐 있게?
그러면 한 개, 제일 위에 있는 거는 하트고요. 밑에도 하트.
정답일까요?
둘, 셋!
둘, 셋.
오! 오! 아니네. 아, 아니구나. 아, 실패했습니다.
실패.
하나는 하트였고 하나는 클로버였어요.
네, 그럼.
아, 여러분들. 정말 사랑해요. 일단 초콜릿 계속 먹읍시다, 우리.
네.
이거는 오늘 엄마가 그러는데 이걸 가방에 계속 넣고만 있었다네요.
네.
주는 걸 까먹었대. 그래서 오늘 준 거래.
네. 네, 오늘 준 거요.
엄마가 오늘 줬대.
계속 뭐가,
자꾸 까먹었는데 이게 한 엄마 가방에 한 며칠 들어있었대.
네. 네.
그렇대.
알아요.
응.
이게 뭘,
초콜릿이 녹겠네요. 야, 떨어뜨립니다. 너 그러면. 네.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이게 단점이 잘 안 떼지네. 그죠?
네.
아, 실패.
아!
이거를 아니면 좀 냉장고 이런 데에 넣어가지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지? 그럼 좀 잘 떼질라나? 그죠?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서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네요. 그냥 먹으니까 잘 안 떼지고 자꾸 녹네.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잘 안 떨어지고 자꾸 이렇게 되네. 그죠? 그러니까요.
손에 다 묻었어.
손에 다 묻었습니다. 나중에 닦도록 하고요. 네. 벌써 입으로 닦았네요, 그냥. <laughs> 맛이 어떠죠? 그 껍데기까지 먹는 거 아닙니다. 제 지금 금이라고 껍데기까지 먹을랬어, 지금. 방금. 오, <gasps> 여러분들 이게 녹았습니다. 가까이 보여줘요. <gasps> 이게 이렇게 녹네, 그죠?
네.
껍데기에 묻어서 좀 그렇다. 그 바에는 그냥 이거는 그냥 가지고 놀기 좋은 그런 거고, 사 먹을 거면 그냥 ABC 초콜릿 이런 거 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잘 안 떼지고.
네. 이거는 이렇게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아, 그거 같다. 뭔가 킨더조이. 킨더조이에 그 있는,
그거 같은데요.
킨더조이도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깨끗이. 그죠?
네, 근데요.
네.
ABC 초콜릿도 녹은 적 있어요.
아, 그거는 근데 솔직히 녹아도 괜찮은데 얘는 일단 떼는 거 자체가 너무 힘들잖아. 그죠?
네, 너무 힘들어. 힘들게 만들어놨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초콜릿을 깨끗하게 먹을 수가 없잖아. 그죠?
네, 그냥.
지금 지민이가 방송하기 전에 몇 개를 한 먹었어가지고 지금 몇 개 안 먹었는데 많이 없네요. 지금 지민이가 손에 들고 있는 거 한 개랑 그리고 다섯 개 더, 아니, 5개 더 있네요. 지민이 들고 있는 거 포함해서는 6개. 아, 이게 진짜 금이면 좋겠다.
6개가 갑자기 나옵니다.
그죠?
네, 진짜 금이었으면 진짜 뭐 보물섬 거기에다가 보물상자에다가 조금 담아와서 그건 줄 알았는데 그냥 초콜릿이었어요.
지민이 돈이 엄청 많으면 뭐 먼저 하고 싶죠?
네. 그냥 언니 오빠야 맛있는 거 사줄 거야.
오, 들었습니까, 여러분들? 오, 지민이가 쏜다.
지민이가 쏜다! 예,
오, 역시 천사 지민.
네.
아, 역시 코딱지가 많네요.
네.
<laughs> 멋집니다. 정말 부자가 되면은, 야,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대단하네.
배고플까봐, 지민이가 쏜다!
배고플까봐? <laughs> 그거 무슨 말이야. 지민이가 나중에,
맛있는 거 먹고 싶다면은 지민이가 쏜다!
지민이 나중에 밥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요거 하나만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네. 이게 솔직히 잘 안 되거든요.
우리가 앞으로 듣고 있나요?
네.
지금 먹는 거 자꾸 집중하면서 지금 먹고 있네, 계속. 내 말 안 듣고.
네.
우리가 앞으로 영상을 뭐 먹방도 하지만은 너무 요새 먹방만 하는 것 같아. 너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슬라임을 만들려니까 그건 또 너무 안 좋다고 해서 우리가 앞으로 만들기를 해볼까?
네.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나중에 만들기 시간 보여줄게요.
만들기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는.
네, 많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렇죠, 그거예요.
빵빵!
빵빵! 역시, 예. 스웩.
네.
스웩.
그래.
쓰레기? <laughs> 스웩. <laughs> 쓰렉.
<laughs>
이랬다, 얘는. <laughs> 스웩 해라니까는 쓰렉.
스웩.
잠깐만.
쓰레기.
여러분들.
왜 그럽니까?
아, 아닌가? 모르겠다. 아, 방금 언니 손에 뭐가 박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네. 아, 깜짝 놀래라. 뭐가 갑자기 따가웠어.
저도 그랬습니다.
응.
저도 걸어 다닐 때마다 맨날 따가워가지고요.
네.
발에 뭐가 있나 해봤더니 가시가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가시가 여기 박혔어요.
지민이 오빠야는 이쑤시개 발에 박힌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수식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걸려가지고
아니야. 이쑤시개 왜 목에 걸려? 그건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지민이 오빠야는 발에, 이거 왜 이렇게 아프지?
이 수식을 밟아서.
발에 그게 박혀가지고 이쑤시개 박혀서 옛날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목에 파카 잠바 그것도 목에 이렇게 찝 걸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해요. 자, 족발 내려요. 족발 아, 갑자기 족발 먹고 싶다, 여러분. 갑자기 여러분 족발 먹고 싶다요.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 족발 말고, 아니 이 족발 말고, 이 족발 말고. 아, 우리 다음에 족발 먹으러 가면 족발 먹방 찍겠습니다. 이거 말고 진짜 먹어버릴라. 이 자꾸 발 내밀고 있네. 여러분들 오늘은 초콜릿 먹방 한다는 게 자꾸 발만 내밀고, 그죠?
안녕.
아, 여러분 그래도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으신 분 손!
문, 선.
네, 알았어요.
여기.
네, 자, 이제 그만 마무리하죠.
네네네네네. 네네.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미니언즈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트 뿅뿅.